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특별 이벤트 바로 레트로 로얄 한번 제가 플레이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레트로 로얄도 저번 도둑 이벤트, 이벤트처럼 요렇게 일 승을 하면 보석 열 개, 이 승을 하면 상자, 삼 승을 해도 상자, 이런 식으로 상자를 실버, 골드, 이렇게 마법 상자까지 육 승을 하면, 하게 되면은 삼천 골드를 이렇게 주, 지급을 하게 됩니다. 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오늘도 어김없이 레트로 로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이 무료기 때문에 첫 입장은 무료로 이렇게 들어갔고요. 레트로 로얄은 다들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클래시 로얄 초창기 카드 거의 전설이 하나도 없지 않나? 어, 그쵸. 전설이 하나도 없는 거의 완전 초반 때 나왔던 카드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거의 진짜 로얄 거의 테스트 그 뭐지 베타 서버 막 아직 거의 정식 출시도 안 됐을 때 막 캐나다 아이디로 들어가서 막 로얄 했고 그랬던 추억이 떠오르네요. 자, 오늘은 그 추억을 되살려가면서 한번 로얄 플레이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덱을 먼저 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콘텐츠 네, 덱은요, 어, 이렇게 랜덤 덱도 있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좀 새롭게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지금 제가 이 패를 해두었는데 레트로 로얄 이 패에서 시작하기. 아, 이거 어려울 것 같거든요. 바로 그냥 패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진짜 몰라 이거. 바로, 바로 돌렸다가 어? 패하고 이렇게 딱 삼 패로 끝나는 거 아니야? 자, 오늘은 그래서 덱을, 일단 덱을 진짜 잘 짜야 돼요. 자이언트로 밀어붙일 건지 호그라이더로 짤짤 이렇게 데미지를 넣어줄 건지. 솔직히 제가 지금 광부 고블린통을 쓰기 때문에 아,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난감하긴 한데 그래도 호그라이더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임페 써야겠다. 임페. 혹시 몰라. 임페 나올 수도 있어. 아니, 그 자이언트나 이런 거 나오면 임페랑 호그로켓 쓸게요. 호그로켓. 다음 요거는 되게 가볍게 코스트를 맞춰서 코스트를 되게 가볍게 맞, 맞춰서 이렇게 이, 쓰리 스펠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이 패로 시작하기. 과연 전 일 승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첫 번째 판인데요. 아, 이거 진짜 삼 패로 끝나면 진짜 웃길 것 같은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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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화내는 거야? 화내는 이유를 알려줘. 행운을 빌지. 그렇지. 어, 그래. 너 자이언트 나올 줄 알고 내가 친절하게 임페를 준비했어.
자, 미니언 패거, 미니언이 붙었기 때문에 이건 화살로 잘라주고요. 저 굉장히 또 데미지를 또 많이 넣었기 때문에 저기 저 폭탄병 저거 지금 사거리 안, 오호호호 오호. 아! 감전 드럽게 늦게 날아가네. 아. 자, 아, 그래도 많이 안 맞긴 했는데 진짜 엘릭서 손에 드럽게 봤어요. 아, 감전을 백, 무조건, 아니, 썼는데. 아. 여기서 인성 플레이 보여줘야 되나요? 로켓으로만 끝내기. 아, 예, 아니죠, 아니죠. 그러면 안 되죠. 자, 머스킷. 이거 자르면은, 아, 이거 늦을 것 같은데? 아! 아니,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오늘 저 왜 이러죠? 아니, 이거 뭡니까? 타워 하나 주겠습니다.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삼 패 안 되는데. 아, 솔직히 제가 아까 그거, 아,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들떠가지고. 자, 이제 진지하게 해서 요거를 이기는 거. 솔직히 이렇게 약간 좀 봐주면서 핸디캡이죠. 네. 아니, 그, 그 전에 제가 끝날 것 같긴 한데. 감전, 감전, 감전. 따세이. 자, 고블린 짤짤짤 데미지 주고 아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호그라, 호그라이더 한번 찔러보고. 두 대, 두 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와, 호그라이더가 진짜 좋네요. 요렇게 좋았구나, 호그라이더가. 인페르노 타워. 아처까지. 오케이, 분보 버렸죠, 상대. 이건 화살. 자, 호그라이더 바로 뛰겠습니다. 자, 저도 일단 도, 동시 크라운, 일단 크라운은, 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실화야? 일단 아처. 임페, 임페, 임페. 이렇게 어그로 끌고. 화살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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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얼마 없어요. 십, 구, 팔, 아싸, 이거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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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아, 오케이, 오케이, 이득 봤어, 이득 봤어. 자, 일단 동점 상황 만들어냈고요. 자, 임페 어그로. 아유, 뭐야, 뭐야, 머스킷 프리 딜 뭔데, 이거? 안 돼! 아! 실화야, 이거? 아니, 이겨놓고 왜 이렇게 짜증내. 아, 이거 진짜 내 실력 아닌데, 이거. 아, 내 손 맞아, 이거? 내 손이 의심된다, 진짜로. 오늘, 어? 나 왜 이러는 거야? 아, 이거 실화야?
아, 이거 너무 창피한데요, 이거? 아, 이거 이 승하고 하기가 진짜 어렵네. 아니, 어려운 거보다 제가 너무 오늘 뭔가 약간 들떠 있어가지고 이게 마음을 이렇게 calm down, calm down 하면서 했어야 되는데 이게 뭐, 아, 이거 참. 이거 너무 창피한 전적 아닙니까, 솔직히? 아, 이거 너무 창피한데요? 일단 상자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패 상자. 여기서 전설 뜨면 레전드. 아! 백삼십오. 아. 이거 실화야, 이거? 아. 아, 솔직히 한 번 더 하고 싶긴 한데. 아, 이게 다음번에 또 새로운 특별 이벤트가 나온다면 이 패하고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오늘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고요. 절대 이거 제 실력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 손 같지 않아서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